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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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일어나, 일어나.
오, 야, 오, 야, 바, 바디 프렌드야.
야, 좋다. 나 이거 할래, 빨간색. 오, 뭐 사야구나.
아, 제가 안 들을 거라서.
이거 이쁘네, 깜찍하고.
예, 제가 안 들을 거라서 괜찮아요. 제가 큰 거 사고. 아, 야, 여행 가 또. 아, 또, 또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따올게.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쓸데없는 거 산다, 쓸데없는 거 사.
짠 하시게.
그래, 내가 말했잖아, 이거 사라고.
짠.
에이, 참.
양주잔도 있긴 하거든요.
어, 그래요?
어, 뭐야, 큰.
아, 아, 유리잔이네.
유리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안에 보시면 네.
아, 안 깨지겠네요.
와,
네.
아, 아웃도어 컵이야.
완전 같은.
아, 진짜 여기 얼음 넣어가지고 여기에다 그냥. 혹시 하이볼 잔도 있나요?
하이볼
아니, 그럴 거면 술집을 가서 캠핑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예, 예. <laughs> 죄송. 아, 박씨.
저희 제일 많이 쓰시긴 해요.
저기 보니까 이쁜 번호, 번호 있던데? 사각 그냥 평범한.
번호 위에도 있어요.
저 뒤에.
어,
아 저기
어 여기 있다. 그래, 이쁜 거. 번호도 이쁜 걸 사야지.
여기 매장 얼마인가요? 그냥 매장 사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얼마야 여기 다 일, 이층 해가지고. 아니, 다 사.
오, 이거 이쁘다.
아니, 집에 있는 보통 가정집 돈 안 써요? 캠핑 가서?
아니.
예쁜 거 가져가야지.
아, 이런 데 가서 이런 거 해야지.
그래요? 아, 장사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분홍색. 이거 근데
얘가 저 핑크색보다 화력이 훨씬 세요. 보여드릴까요?
어, 불 켜요?
예?
요.
가스 돼요? 어, 가스 연결돼 있네.
오. 오! 성질 급한 사람은 여기다 먹어야겠다.
내가 이거 먹어야 돼.
어.
야, 이거 엘, 가스값 엄청 들어가겠는데?
바로 그냥. 어, 이 가스를 따로 사는 거네.
네, 맞아요.
아, 가스가 따로 있어요?
오.
네.
아, 전용 가스가 따로 있네. 와, 어이구. 이건 뭔가 뭐 초, 총가요?
향.
향이거든요. 그 인센스 향인데 저쪽에서 보시면은 예.
아, 향 피는 장점이 뭐예요?
냄새 빼려고 이제 냄새 다 맡아보셔도 되거든요.
음, 이쁘다.
아, 이, 아.
이렇게 향 맡아보셔도
이걸 피는 이유가 뭐, 제, 뭐 조상님 내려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요거 나는 감성 좋은 것 같은데. 요거 저는 그러면은
향 맡아보셔도
아니, 뭐 향 필 일 있어?
어.
가가지고 산속에서
야, 성냥 봐라. 미쳤다, 성냥.
선풍기 이런 거.
야, 성냥.
어? 이런 거 사야지.
이거지.
뭐 가서
우리 때는 다 이거 난로 필 때도 이렇게 들어가지고 석유 난로 있지.
필 있어.
성냥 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선풍기를, 왜냐면 선풍기 사야 될 것 같다.
음.
웬만하면.
그쵸.
그쵸?
필요하죠.
더워가지고.
이거는 충전했다가 쓰는 건가요?
네, 대부분 다 충전식이에요.
어, 충전식. 선풍기 충전은 그, 어떻게?
C, C타입이겠지?
안에 들어있어요.
안에 설명도 다 했는데 저걸 굳이 그냥 설명하면서 귀찮게.
아.
아이고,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
일단 그럼 우리 제일 중요한 텐트.
그러네, 텐트.
텐트, 텐트, 텐트.
아, 텐트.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설치해? 와, 여기 이거 몇 인승이에요?
몇 인승?
이게 나와 있는 건 사, 오인인데 실질적으로 이, 삼 인이 딱 쓰기에 적합해요.
이상해?
아, 이, 삼, 이.
나같이 좀.
와, 어, 전기장판이랑 다 깔아놨네.
네네.
오, 너무 좋은데?
와, 근데 이거 설치하려면 설치하려면 죽었다 죽었어. 다른, 다른 것도 봅시다.
저건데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다른 것도 봅시다.
네, 두 분이서 쓰시기엔 적합한 게 제일 요거, 이게 제일 사이즈 훨씬 크죠.
아, 아, 사이즈는 이게 더 큰 거예요?
예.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개방감 같은 것도 이게 훨씬 더 크거든요.
이게요?
예.
아, 그러네요. 아니, 사 인 가족이 자, 자, 자겠어.
네, 여기? 와, 어, 장판도 있고, 야, 좋은데?
아니, 사장님.
아, 너무 이쁜 게 너무 많다.
야, 텐트, 텐트, 이, 이거, 이거, 이거는 비싸긴 한데 이게, 이게 더 좋다.
야.
넓어가지고.
와, 진짜 여기는 뭐?
어, 너무.
이건 거의 한 사, 오인? 사, 오인 써도 충분해요.
와, 이걸 레전, 레전드인데?
네.
근데 이거 사면은 또 집에 안 들어오는 거 아니냐?
싸가지고 집 나가면 갈 데 없으면 맨날 찜질방 갔거든. 이제는 뭐 여지없이 밖에 나가겠다. 이거. 이걸로, 이걸로 가자. 하, 이거 설치. 진, 진짜 까마득. 뭐요 저거? 저거 절대 못 사. 아, 저거 사실 사, 사 하면 안 돼. 돈이 문제가 아니라
어, 설치하는 데는 차이가 있나요? 얘랑 얘랑?
처음 치시는 분들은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근데 이것도 그렇게 솔직히 힘든 편은 아니에요.
죽어 죽어 내가 봤을 때.
힘들지 않대.
한, 한 시간 넘게 걸려.
아, <laughs> 머리가 복잡하면 한 시간인데
에?
음.
너무 막 생각 없, 그냥 생각 없이 치면 한 시간인데 그냥 뭐 한 삼십 분이면 쳐요 이것도.
원리를 알면, 원리를 알면,
에이, 거짓말 같은데. 에이, 거짓말 찌 얼굴 클로즈업해 사장님. 클로즈업해라.
어, 사장님, 어,
공개 수배합니다 나중에. 유튜브 올려가지고 공개 채용 공개 채용해.
진짜 그렇게 안 어려워요 이건 진짜.
내가 생각에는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 땡볕에 이거 치려면.
저희 아까 아래 사장님은 혼자서 치세요.
이걸요? 아, 이게 그러니까 그분은 완전 내가 봤을 때 완전 고인물이야.
아,
그 형님은 겨울에도 이걸로 칠 것 같아 그 형님.
사계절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프레임 색깔별로 있어가지고 치기가 쉽다는 얘기, 말씀이시네요.
요즘엔 다 그렇게 나와요. 네. 그리고 여기 노란색은 여기, 여기다가.
아, 이렇게 밑에 밑에 그러니까요.
네.
노란 거 노란 거대로 그 쉽다는 얘기네. 빨간 거 빨간 거대로 기둥이 있고 경리야.
음. 그래, 이걸로 하자.
이거 이게 이걸로?
근데 나중에 또 초대하실 때 이런 거 쓰시면 좋긴 하죠.
아니 뭐 인생 먹나 봐. 아니 이거를 아니 우리 캠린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 이걸
<laughs> 아니, 이게 뭔가 좀 더 튼튼한.
아니 저는 나 내가 걱정되는 게 이게 나 이것도 저 좋아요. 근데 걱정되는 게 뭐냐면 한 한 한 두 시간 걸릴까 봐.
아, 두 시간까지는
이 땡볕에.
아니.
아니에요?
<laughs> 요즘 잘 나와 있잖아요. 유튜브에도 막 치는 영상 잘 나와 있고.
원래 군대 갔다 오면 그 대부분 치거든. 나는 군대를 상근 갔다 와가지고 출퇴근 종 출퇴근 종사라 알
아, 상관없어요.
나는 근데, 나는 여잔데, 여잔데도 이거 도전해보고 싶은데?
알바 솔저라 가지고.
왠지? 뭔가? 그리고, 어.
여자분들도 한 여자 두 분이서 치시는 분들도 계셔요.
오
어, 그러니까. 어, 색상은 이- 이거 한 가지인 거예요?
미쳤다.
네, 색상은
여기 불은 안 될 거고.
야.
와.
감사합니다.
야, 우리 캠린이 이 병아리들이 소화력이 진짜 좋아.
그러니까 병아리인데 와, 오늘 먹구름 꼈는데 와, 갑자기 날씨가 개버리네.
어. <laughs> 어, 나 너무 기분 좋아.
아니야, 딱 기본적인 것만 산 거예요, 그게.
잘 산 것 같아.
아, 일단 캠핑이, 아, 일단 사니까 뭔가 그냥 가슴이 설렌 것 같아.
그건 투머치가 아니야. 잘 샀어.
안 갔는데 뭔가 그 현장에 가 있는 것 같은, 내가 그거를 써, 쓰고 있고 냄비에서 뭘 끓여 먹고 있고 앉아가지고 쉬고 있는 모습을 상상했거든.
그래, 나도 오늘 지금 바로 가고 싶어.
근데 나 지금은 아름다워. 지금까지는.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쇼핑 다녀오셨는데, 네.
아, 쇼핑할 때요? 아, 이게 항상 쇼핑이 이제 남자끼리 해야 되는데 또 이제 여자친구 같이 있다 보니까 좀 피곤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뭐 또 좋아하는 거 보니까 여자친구가 경리가 또 좋았고, 저도 일단 사니까 아, 진짜 드디어 가는구나 우리가. 이게 계속 간다 간다 하면서 이제 계속 미뤄졌는데 좀 설렜어요. 그리고 빨리 가고 싶, 가보고 싶기도 하고, 음, 좀 피곤하기도 하고 반반이었어요 솔직히.
너무 좋았죠. 쇼핑은 캠핑이든 뭐든 항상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산 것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그 텐트, 텐트가 너무 안에가 아늑해서, 아, 이제는 정말 뭐 원래 텐트라는 게 비와 바람 이런 뭐 눈도 피해주지만 이제는 여자친구랑 혹시 싸우면 그걸 이제 갖고 그냥 바로 떠나면 되겠구나. 예, 그래서 좀 제이의 세컨 집이 생겨서 기분이 좋아요.
날다람쥐 의상이 있어요. 근데 나는 그거를 어, 왜 제일 좋, 좋았냐면은 야외에 가면은 옷을 갈아입을 때도 좀 마땅치가 않잖아요. 뭐 탈의실이 딱 있거나 그런 게 아니어서. 근데 그 날다람쥐 옷을 딱 입으면 일단은 그냥 그 안에서 탈의를 할 수 있어서 그거 잘 산 것 같습니다. 의상으로서. <laughs>
조만간 저희가 캠핑을 떠날 텐데 혹시, 네, 혹시 가고 싶은 곳.
네, 며칠 후에 떠나죠. 저는 일단은 뭐 고향이 제주도다 보니까 아무래도 산이랑 바다가 보이는 곳, 그리고 이제 하늘이 맑은 곳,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냥 아무 소리가 차, 차 소리가 안 들리는 곳, 예. 뭐 그런데
저는 뭔가 예쁘고 낭만적인 거를 추구하고 싶은 사람이라 진짜 view가 너무 멋있는 바닷가? 막 그런 데서 처음 캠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제 오늘 촬영을 시작으로 저희가 이제 정기적으로 컨텐츠가 올라갈 텐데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그거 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음 전국에 우리나라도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잖아요. 같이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좀 잘 몰라요. 예, 캠린이고 아예 모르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더라도 너그럽게 같이 배워가는 방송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
일단은 저희가 캠핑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라 성장해가는 거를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설프고 미비하고 이런 게 투성일지 모르지만 그래도 그냥 아유 많이 커간다 이런 마음으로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